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력 5월 20일입니다. 음력 4월 1일이 되네. 초하루가 되고요. 토요일입니다. 무인일입니다. 그죠? 오늘 복권번호 5자 0자로 쓰시고 저 시내 중앙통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노란 옷을 입고 가세요. 자, 무일은 계일을 좋아하죠. 무게 아파합니다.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축을 좋아하죠. 오늘 태어난 성품이 아주 온화한 사람, 총명한 사람들입니다. 어질고 인자하고, 그죠? 아주 인망이 높은 신용이 아주 또 좋은 그런 사람들이 되겠죠. 자, 임일은 그죠? 무일을 싫어하죠. 무임충이라 그럽니다. 그죠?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를 태어난 사람을 싫어하고요. 오늘 태어난 사람들이 군인, 경찰, 그죠? 교도관, 예, 운수업 좋습니다. 건설업 좋고, 유통업 좋고, 그죠? 부동산업 좋겠죠. 예, 그리고 숙박업, 임대업 좋습니다. 그죠? 자, 또 그러고 건강은 뭐 허리병이 많고 비염, 축농증이 많겠죠. 그죠? 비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먹는 걸 조심하고 탈모도 조심하시고 교통사고를 늘 조심하시고요. 욱하는 성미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당뇨, 고혈압 이런 것도 약간 성인병, 통풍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토요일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자, 5월 20일입니다. 자, 5월 20일, 예, 띠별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를 볼까요? 쥐띠. 자, <laughs> 만나긴 만났는데 약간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약간의 연애운이 좀 꼬입니다. 결혼이 좀 꼬이고요. 예, 오늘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 너무 연결하지 마시고요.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매매운이 사업, 학업 이런 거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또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역시 추고탕 화살이 들어왔네. 그지? 약간의 이별수가, 구설수가, 사고수가 있습니다. 오늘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편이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 너무 연결하지 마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소띠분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laughs> 뭔가 조금 연애가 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그죠? 결혼이 좀 꼬이고 외로운 하루가 되네요. 그러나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laughs> 용띠 소득이 가득한 하루가 되겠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뱀띠 볼까? 역마살이 나가서, 그죠? 역시 바깥에 나갔는데, 그죠? 아주 돈 많은 오빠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좋고요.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소득이 가득한 하루가 되겠네요. 그죠? 오늘은 아주 만사 형통의 그런 길을 우리고 아주 좋은 님을 만나게 되는 거, 좋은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과 나갔던 님 돈도 들어오겠죠. 그래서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세요. 말띠는 오늘 최고의 날이 되겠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 띠 볼까? 역마살이 들어왔네. 그죠? 역시 사업운이 오늘 아주 바쁜 날이 되겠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좋고 성예운도 좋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닭띠 볼까요? 원진살이죠. 그죠? 원진띠에 오히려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전화위복이 된답니다. 오전에 꿀꿀했는데 오후에 다시 피어나네요. 그죠? 오전에는 각별히 조심하시고요. 오후에는 또 연애운, 결혼, 매매운, 이사운, 학업운 이런 게 모든 게 또 좋아진답니다. 자, 개띠가 개날을 맞았네. 그죠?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모든 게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